뜻밖의 맞이하는 손님을 위한 준비. 어떤 가장들은 손님들을 위한 대접을 값비싸게 준비하기 위하여 가족의 음식을 절약한다. 이것은 현명하지 못하다. 손님들의 대접은 아주 단순해야 한다. 가족들의 필요를 첫 번째로 유념하라. 지혜롭지 못한 절약과 인공적인 습관들은 종종 친절한 대접이 필요되며 그것이 축복이 될 만한 곳에서 그 같은 대접을 하지 못하게 방해한다. 우리의 식탁에 마련되는 정규적인 음식은 뜻밖의 맞이하는 손님을 환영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하되 과외의 준비를 하느라고 주부에게 부담을 끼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일시적인 음식에 대하여 보다 적게 생각하라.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명상하고 말씀을 먹고 그것을 소화하여 흡수하며 실천함으로 그 말씀이 생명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도록 해야 한다. 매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은 자신의 모본으로 다른 사람에게 먹는 것을 보다 적게 생각하고 영혼에게 주는 음식에 대하여 보다 더 많이 근심하도록 가르쳐야 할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추천할 만한 참된 절식은 각종 자극성 음식을 끊는 일이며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신 건강에 좋고 단순한 음식물을 적당하게 사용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일시적인 음식인 그들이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하여 보다 적게 생각하고 온전한 신앙 경험에 건강과 활력을 주는 하늘에서 온 음식에 관하여 좀 더 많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 단순한 생활에 개혁시키는 감화. 우리가 유행에 관계없이 검소하면서도 정중한 의복을 입고 식탁에는 언제나 모든 사치스러운 것과 낭비를 피하여 단순하고 건강적인 음식을 차려놓으며 집들을 검소하게 짓고 가구도 그와 같이 비치한다면 그것은 진리에 성화시키는 능력을 보여줄 것이며 비신자들에게 현저한 감화를 끼칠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문제들에 있어서 어떤 경우에는 기발한 설비로 세상 사람들을 능가하려고 애를 쓰면서 세상과 일치한다면 진리를 전파하는 것이 별로 효과를 지니지 못하거나 효과가 전혀 없을 것이다. 기왕에 진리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행위로서 자신들의 믿음에 배치되게 행한다면 누가 이 시대를 위한 엄숙한 진리를 믿을 것인가? 우리에게 하늘의 창문을 닫은 것은 하나님이 아니시다. 도리어 그것은 세상 풍습과 행습에 일치시키려는 우리 자신이다.
그리스도께서 무리를 먹이신 것은 신성의 능력으로 된 이적으로 말미암았다. 그러나 준비된 음식이 얼마나 초라하였던가. 갈릴리의 어부들의 일상 음식이었던 물고기와 보리떡에 지나지 않았다. 그리스도께서는 진수성찬을 사람들 앞에 차려놓으실 수도 있으셨다. 그러나 식욕의 만족을 위하여 준비된 음식은 그들의 유익을 위하여 아무 교훈도 전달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 이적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는 단순성의 공과를 가르쳐 주시고자 하셨다. 만일 오늘날의 사람들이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한 것처럼 천연계의 법칙과 조화되게 살면서 그들의 습관에 있어서 단순하다면 인간 가족의 궁핍을 채워줄 풍성한 공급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기심과 식욕의 방종이 한편에는 너무 지나치게 많고 다른 한편에는 너무 부족하게 되어 죄와 비참을 초래하고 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재물을 몸 단장과 집을 아름답게 꾸미는데 보다 적게 사용하고 그들의 식탁 위에 사치스럽고 건강을 해하는 호화로운 음식을 마련하는데 보다 적게 사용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보고에 보다 많은 돈을 넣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들은 그와 같이 하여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부를 소유할 수 있게 하시려고 하늘과 당신의 부와 영광을 다 버리시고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저희의 구세주를 모방할 수 있을 것이다. 무관심할 문제가 아님. 단순히 타락한 식욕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먹는 것이 잘못이라 해서 우리가 음식에 관하여 무관심하여도 된다는 말은 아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문제이다. 아무도 맛없는 식물을 택하여서는 안 된다. 많은 사람들이 병으로 쇠약해져 있다. 그러므로 자양이 있고 잘 요리된 음식을 필요로 한다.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도 건강개혁자들은 극단을 피하기 위하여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신체는 충분한 영양을 받아야 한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잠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상태로 신체 조직을 유지하게 하시기 위하여 또한 적절한 음식을 그들에게 주심으로 영양을 공급하신다. 만족할 만한 건강을 소유하려면 좋은 피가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피는 생명의 흐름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파손을 복구하며 몸에 영양을 공급한다. 피가 합당한 음식의 영양소를 공급받고 신선한 공기를 접촉하여 정화되고 활기를 띠게 되면 그것은 신체 각 부분에 생명과 원기를 옮겨준다. 순환이 완전하면 완전할수록 이 작용이 더욱 잘 성취된다.
하나님의 풍성한 준비. 하나님께서는 정도를 벗어나지 않은 식욕의 만족을 위하여 사람에게 풍성한 자원을 공급하셨다. 그분께서는 맛 좋고 몸에 영양이 되는 여러 가지 풍성한 식물, 곧 땅의 소산을 사람 앞에 펼쳐놓으셨다. 자비하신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다. 각종 동물성 기름과 양념을 치지 않고 단순한 방법으로 준비된 과실과 곡식과 채소는 우유나 크림과 함께 가장 건강적인 식물이 된다. 그것들은 몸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자극성 식물에서는 공급되지 않는 인내력과 지성의 활력을 준다. 곡식과 과실과 채소와 견과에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각종 식품의 요소들이 발견된다. 만일 우리가 단순한 마음으로 주님께 온다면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고기 없이도 어떻게 건강에 좋은 음식을 준비할 수 있을지 가르쳐 주실 것이다. 조잡한 식사는 건강개혁의 신의를 떨어뜨림. 우리 백성 중에 어떤 이들은 합당치 않은 음식 먹기를 양심적으로 삼가한다. 그러면서 동시에 몸을 정당하게 유지시키는 데 필요한 요소들을 공급해줄 음식 먹기를 등한히 한다. 우리가 끊었던 해로운 음식물 대신에 건강에 좋고 맛 좋은 음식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결코 건강개혁에 반대되는 증언을 하지 말자. 많은 가정의 음식물을 구성하고 있는 것들을 대체할 만한 자양분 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데 보다 더 많은 기지와 분별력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노력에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목적에 대한 진지함과 자원하여 서로 돕고자 하는 마음이 요구된다. 영양소가 부족한 식사는 건강개혁 사업에 수치를 끼친다. 우리는 죽을 몸을 지닌 인간이므로 신체를 올바로 유지시켜줄 음식물을 우리 자신에게 공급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대의 식사 습관을 점검하라. 그 원인에서 결과까지 연구하되 무지하게 건강개혁을 방해하는 길을 추구하여 건강개혁에 대해 거짓 증거를 하지 않도록 하라. 몸을 소홀히 하거나 학대하지 말라. 그렇게 하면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할 봉사를 하는데 부적합하게 된다. 내가 확실히 아는 대로 우리 사업의 가장 유능한 사역자들 가운데 어떤 이들이 이런 면을 등한히 함으로 죽어갔다. 맛있게 먹을 수 있고 기운을 내게 하는 음식을 준비함으로 몸을 돌보는 것이 가장 첫째로 할 일 중에 하나이다. 식탁에 필요한 식품을 바짝 줄이는 이보다는 좀 더 값싼 옷과 가구를 소유하는 편이 훨씬 낫다.
개인의 필요에 따라 식사를 조절함. 음식을 사용함에 있어서 우리는 적절하고도 건전한 상식을 활용할 것이다. 어떤 음식이 우리에게 맞지 않는 것을 알았을 때 그 장애가 일어나는 원인을 알기 위하여 질문하는 편지를 쓸 필요가 없다. 식사법을 바꾸라. 어떤 음식을 보다 적게 사용하고 다른 방법으로 조리해보라. 음식의 특정한 배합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곧 알게 될 것이다. 지성이로서 그 원칙들을 개인적으로 연구하도록 하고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결정하는 데 있어서 경험과 판단력을 활용하라. 모든 사람이 같은 식사로 살아갈 수 없음. 하나님께서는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종류의 식물을 풍부하게 주셨다. 그러므로 각 사람은 그 경험과 올바른 판단을 따라 각자의 필요에 가장 잘 맞도록 선택하여야 할 것이다. 과실과 견과와 곡식 같은 천연계의 풍족한 공급은 넉넉하다. 그리고 증가되는 교통시설의 발달에 따라 해마다 생산되는 지방의 생산물이 모든 사람에게 더욱 널리 분배된다. 그 결과로 수년 전에는 값비싼 사치품으로 생각되던 많은 종류의 식물이 이제는 일용식물로 모든 사람이 살 수 있게 되었다. 이 경향은 특별히 말리거나 통조림을 만든 과실에 있어서 더욱 그러하다. 환난의 때를 예상하여 식사를 제한하지 말 것. 다양하고 품위 있는 요리, 우리 위생병원에 적합한 음식, 화이트부인 가정에는 영양이 모자라는 음식이 없었음. 계절과 기후에 맞추어 풍토에 맞는 음식을 사용하여야 한다. 한 지방에 적합한 어떤 음식이 다른 곳에서는 전혀 그렇지 못할 것이다. 그 본질이 건강적인 식물이라도 그것이 어떤 경우에든 한 가지로 우리의 요구에 모두 맞는 것은 아니다. 식물의 선택은 주의하여야 한다. 우리의 식물은 계절과 우리가 사는 곳의 풍토, 종사하는 직업에 알맞아야 할 것이다. 어떤 계절이나 기후에는 맞는 식물이 다른 경우에는 맞지 않는다. 상이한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에게 적합한 최선의 음식도 각각 다르다. 흔히 심한 육체적 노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유익을 줄 수 있는 식물이 앉아 일하는 사람이나 혹은 격심한 정신 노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맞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종류의 식물을 풍성히 주셨다. 그러므로 각 사람은 그 경험과 올바른 판단을 따라 각자의 필요에 가장 잘 맞도록 선택하여야 할 것이다.
각 나라마다 자양분 있는 식물이 발견됨. 우리의 식사를 단순하게 함에 있어서 지적인 진보가 있게 하라. 하나님의 섭리로 각 나라마다 몸의 조직에 필요한 자양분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들이 자란다. 이것으로 건강에 좋고 구미가 당기는 음식물을 만들 수 있다. 지혜롭게 경영하면 우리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물을 거의 어느 나라에서든지 얻을 수 있다. 쌀, 밀, 옥수수, 귀리 등의 여러 가지 제품들과 또한 콩, 완두, 렌즈콩이 해외 어느 곳에서나 수출된다. 그 지방에서 나는 과실 또는 수입한 과실은 육식을 하지 않고도 완전한 식사를 선택할 기회를 제공한다. 어디서나 건포도, 자두, 사과, 배, 복숭아, 살구와 같은 말린 과일들을 적당한 값에 살 수 있는 곳에서는 좀 더 자유로이 이것들을 중요 식품으로 사용할 수 있고 모든 계층의 일꾼들이 건강과 원기를 얻는 가장 좋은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열대 지방을 위한 제한. 그가 어느 분야의 일을 하든지 간에 무더운 기후에서 일하는 일꾼은 상쾌한 기후에서 일하는 일꾼보다 적은 양의 일을 해야 할 것이다. 음식을 준비할 때에 거기에 설탕을 보다 적게 넣으면 적게 넣을수록 기후의 열로 인한 어려움을 보다 적게 경험할 것이다. 건강개혁을 가르칠 때에 기지가 필요함. 바르고 단순한 처지에서 일하기 위하여 우리는 인간 가족이 예속되어 있는 주변의 상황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각 나라에 사는 사람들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셨다. 하나님과 동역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큰 포도원에서 건강개혁을 어떻게 가르칠지 주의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말할 때는 조심스럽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무리에게 자비의 기별을 제시함에 있어서 인간 기별자는 거룩하신 조력자와 연합해야 한다. 이 기별이 새로이 들어가는 나라와 빈곤한 지역에서 고기와 우유와 계란에 대하여 특별한 주의를 요한다. 우리는 식물에 대하여 따라야 할 어떤 특별한 선을 그어 표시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과실과 곡식과 견과가 풍성한 나라에서의 육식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올바른 식물이 아님을 말한다. 주님은 신선한 과일을 거의 1년 내내 얻을 수 있는 여러 나라에 사는 사람들에게 저희가 이 과실이 있다는 축복을 깨닫게 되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나무에서 딴 그대로 신선한 과실에 더욱더 의존하면 의존할수록 축복이 더 클 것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보증. 주님께서는 세계 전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과실과 곡식과 채소를 배합하여 생명을 유지하며 질병을 초래하지 않는 음식물이 되게 하는 법을 가르치실 것이다. 현재 시장에서 건강식품 제조를 위한 요리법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땅의 소산인 식물들을 실험하면서 현명하게 연구할 것이며 이 산물을 활용하는 것에 관하여 빛을 받아야 할 것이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할지 가르쳐 주실 것이다. 세상의 한 곳에 사는 백성들에게 기술과 총명을 주시는 그분께서는 세상의 다른 곳에 사는 당신의 백성들에게도 기술과 총명을 주실 것이다. 각 지방에서 나는 특유한 식물을 잘 준비하여 그것들을 사용하기에 적합한 다른 지방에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주님의 계획이시다. 이스라엘 자녀들의 생계 유지를 위하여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그분께서는 육식을 대체할 음식을 마련함에 있어서 여러 지방에서 생산되는 이러한 산물들을 활용할 기술과 기회를 주실 것이다. 각처에 사는 남녀들이 그 지방에서 나는 천연 소산으로 건강적인 음식을 준비함으로 자신들의 재능을 개발시키도록 고무되는 것이 주님의 계획이다. 만일 그들이 성령의 인도 아래 자신들의 기술과 연구력을 활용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그들은 천연의 소산을 준비하여 건강적인 음식을 만드는 법을 배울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육식을 대용할 음식을 스스로 준비하는 방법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도움을 받은 사람들은 다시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다. 그러한 일이 헌신적인 열성과 활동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만일 그것이 벌써 이루어졌더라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진리 가운데 있을 것이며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이 더욱 많을 것이다. 우리의 의무가 무엇인지 배우자. 그런 다음에 그것을 실천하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사업을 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을 기다리면서 무력하게 되지 말아야 한다.